자, 오늘 두 번째 인바디. 제가 다이어트 1주 지나고 2주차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많이 빠졌네. 자, 지난주 체중 92.9였는데 체중은 거의 비슷해요. 근육량 41.9 근데 43.6. 이게 이제 식단 관리 잘 하다 보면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몸의 체중, 체질량은 그대로인데 체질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성을 보존을 하기 위해서 체지방이 빠지면 근육으로 대체를 하는 초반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19.5kg였는데 17.1이면 지금 체지방률 2.4kg 빠진 거거든요. 성공한 거죠. 체지방률이 21%였는데 18.4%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다음 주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마텔의 헤니마스터입니다. 제가 지금 다이어트 2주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해서 그런지 눈에 다래끼가 나가지고 눈이 잘 안 떠지는데 그래도 최대한 크게 눈을 뜨고 나서 설명 잘 드려볼게요. 자, 오늘 스쿼트 편 들어가는데 일단은 제 무릎 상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무릎이 뭐 온전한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안 좋은 무릎을 가지고 계실 때, 뭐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스쿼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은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무릎에 대한 구조를 먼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장소를 이동을 해서 한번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이제 무릎 모양을 가져왔어요. 모형도를. 그래서 무릎 구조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활 트레이닝에 있어서 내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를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어느 각도 위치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도 이제 개인 설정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자, 만약에 이게 지금 오른쪽 다리인데 오른쪽 무릎의 구조예요. 그래서 뒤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우측에 다리가 있는 거고, 항상 종아리 쪽에는 경골, 바깥에 이제 비골이 있어서 뼈가 얇은 쪽이 바깥에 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우측 다리라고, 오른쪽 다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안쪽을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인대 부상 말고도 이제 연골이 좀 닳거나 문제가 생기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릎의 안쪽이 아프다 그러면은 이 오른쪽 다리의 이제 내측의 연골이 뭔가 손상이 됐을 거예요. 만약에 바깥쪽이 아프다 그럼 바깥쪽 연골, 이렇게 보셨을 때 내측과 외측의 전문용어로 이제 반월상 연골이라고 하는데 내측 반월상 연골, 외측 반월상 연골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 이제 무릎을 딱 대퇴골과 허벅지뼈와 종아리 쪽에 경골을 이어주는 여기 안에 보이는 게 이제 십자인대, 크로스로 열십자로 해서 얘가 이제 전방 십자인대, 요 뒤에 이게 후방 십자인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제 꽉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측이 아프다 싶었을 때에는 내측이 왜 아프고 얘가 왜 뭐 찢어지고 왜 연골이 마모가 되고 하냐면, 결국에는 이 대퇴골과 경골의 내측 안쪽에 있는 마찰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의 다리는 약간 이렇게 휘어진 경향들이 있을 거예요. 육안으로 보진 않아도 약간의 이 오다리 형태 되는 부분들이 대부분 이 내측이 약간 연골 마모도가 좀 높아집니다. 그럼 반대로 외측이 많이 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 면이 뭔가 이렇게 눌리는 각도가 되면 얘가 약간 이제 X자 형태 다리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어느 쪽이 아픈지를 판단을 해서 결국에는 내측이 아프다 했을 때에는 내측 자체의 관절면이 뭔가 좁아진 상태니까 얘를 많이 열어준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일반적인 스쿼트보다는 무릎 안쪽이 많이 열릴 수 있는 스쿼트 각도를 만드셔야 됩니다. 반대로 외측이 문제가 있으면 외측이 열린 각도의 무릎을 만들어주고 세팅을 한 채로 스쿼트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자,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제 무릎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흉터가 이제 보이죠? 여기서부터 바깥에도 이렇게 흉터가 이렇게 쭉 있어요. 저는 이제 어떤 수술을 했냐면 무릎에서 아까 말한 요 전방 십자인대가 땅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생활을 계속 했어요. 모르고. 전방 십자인대가 끊어지면 무릎이 붓고 이렇게 통증이 생기는데 되게 아프다가도 얘가 딱 진짜 보름이 지나면 통증이 싹 가셔요. 그러면 내가 정상생활을 똑같이 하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뭐가 되느냐, 정상생활을 똑같이 하되 얘가 끊어졌기 때문에 얘 두 개를 견고하게 잡아줘야 되는데 이 두 개가 서로 계속 이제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본인은 몰라요. 병원을 안 가고 통증이 그냥 지나가 버리면 얘가 이제 흔들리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흔들리면 어떻게 돼요? 연골들이 서로 마찰되면서 닳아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게 끊어지고 한 1년을 그대로 운동을 하면서 생활을 했더니 여기가 다 없어졌어요. 내측이. 안쪽이 마모가 되면서 얘가 싹 다 없어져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교체를 하고 안쪽에 있는 내측 반월상 연골도 이식을 받는 수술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이제 이렇게 된 거죠. 막 튀어나오고 그러잖아요. 수술을 하면 얘가 이제 약간 밀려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오기도 하고 막 그런 상태. 그래서 저는 이제 장애 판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왜냐면 굉장히 큰 수술이었기 때문에 장애 판정을 받아서 일단 얘가 신경 쪽으로도 문제가 있어서 왼쪽에 다리 힘이 일정 이상 들어가면 버텨내질 못해요. 그래서 문제가 더 생기고 하니까 일단은 현재 무릎 상태는 굉장히 솔직히 좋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저만의 운동법으로 해야 되고 중량을 많이 들지를 못합니다. 왜냐면 중량을 많이 들었을 때는 정상인 우측 다리만 쓰기 시작을 하고 좌측은 못 버텨주기 때문에 이 왼쪽 다리가 버티는 한계 내에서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체 운동을. 그래서 중량을 많이 다루지를 못한다는 거. 그래서 오늘 다시 설명드릴 거는 이 무릎이 문제가 있는 쪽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면서 재활 스쿼트라고 얘기를 할게요. 재활 스쿼트. 건강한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가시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스쿼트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무릎이 아까 안쪽부터 얘기를 할게요. 제가 안쪽을 다쳤으니까 무릎에 이 내측 연골이 안 좋거나 무릎 안쪽이 아프신 분들은 이 무릎 안쪽에 이 관절 각도를 벌어지게끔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무릎의 각도를 이렇게 벌리기 시작을 하면 안쪽이 더 마찰변이 많아져요. 그래서 대부분 어깨 넓이 정도 또는 좀 더 넓게 각도를 잡고, 안쪽이 문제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얘를 안쪽으로 쭉 집어넣기 시작을 하면은 수건에서 벌어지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11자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쿼트를 11자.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제가 하는 스쿼트, 저만의 방식으로 하는 스쿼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High bar, low bar 요거는 일단은 관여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잡았으면은 될 수 있으면 발을 11자 또는 살짝 벌린 각도에서 과하게 벗어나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고, 자, 세팅이 끝났으면 자, 앉을 때 무릎을 약간 모으거나 또는 11자로 쭉 그대로 일어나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안쪽에 대한 부담감을 좀 덜어주게끔 되거든요. 그럼 이제 반대로 바깥쪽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더 팔자 형태를 잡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이제 이렇게 하면 무릎이 조금 아파요. 자, 지금 이렇게 했던 것처럼 본인이 안 아픈 조건으로 이제 운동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무릎 구조 형태부터 어떻게 안 아픈지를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따라해 보신 다음에 만약에 통증이 없다 그럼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좀 있다 그러면 일단은 통증이 안 나오는 게 좋은 거거든요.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좀 더 우회를 하시는 게 좋은데, 제가 직접적으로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되는 방법들로 찾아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